너 망치질 해봤지?
해보긴 했는데 잘, 잘 못함.
야, 너 제대로 못 박으면 내가 박을 때 꽂아.
안녕하세요. 쓰니입니다. 저는 현재 올해 이월 달에 강원도 홍천으로 귀촌을 한 상태이고요. 오늘은 홍천군 농업기술센터에서 진행하는 신규 농업인 기술교육 과정이 있어서 이 주 동안 받게 되는 교육인데 오늘 첫째 날이에요. 그 교육을 받으러 가는 날입니다.
어, 저희가 이제 또 식물을 조금 더 잘 키우기 위해서 여러 가지 많이 투여를 하잖아요.
그거만큼의 사용료를 내시고 본인들이 오셔서 작업을 하신 다음에 이제 판매가 가능하게.
오늘은 저희 부사 사과나무에 갈반병이라는 병이 와서 약을 치러 아침에 아빠랑 나왔습니다. 원래는 오늘 비 예보가 있어서 아침에 비가 내리고 있어가지고 약을 못 칠 줄 알았는데 다행히 비가 그쳐서 비가 안 오는 틈을 타서 빠르게 약을 치려고 해요. 갈반병이 어떤 건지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잎이 노랗고 갈색으로 변하는 게 갈반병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약을 쳐도 잘 안 잡히는 그런 병이라고 하는데 이게 뭘까요? 이게 뭐지? 새를 쫓는 건가? 이지풀이랑 감홍에는 병이 안 와서 오늘은 두 시간 만에 약 치는 게 끝났어요. 생각보다 빨리 끝났습니다. 알았어, 크림. 크림 기다려. 어, 우리 애기가. 아이고야. 크림이 가자. <laughs> 귀여워. 난리를 쳐놨구만, 난리를. 어? 누가 이렇게, 어, 이불을 다 물어 뜯어 놓으래. 아가씨. 난리, 난리. 그만해. 그거 하지 마. 안 되겠어. 진실의 방에 다녀와야겠어. 그만해. 흥분하지 마. 그렇지. 물어뜯지 좀 마. 오, 블루베리다. 와, 이거 다 블루베리 나무네. 블루베리 키우시나 보다. 엄청 예쁘죠? 블루베리예요. 가자. 오, 되게 크다.
오늘도 교육을 잘 받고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사과 교육까지 있어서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 반까지 좀 길게 교육을 받았어요. 그리고 좋은 소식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저희 아버지께서 홍천군의 지원을 받아서 사과밭을 조성하게 되셨어요. 기존에, 어, 조성되어 있는 밭은 저희 백 퍼센트 자부담으로 조성한 부분이고, 나머지 조성되지 않은 부분은 홍천군에서 칠십 퍼센트의 지원금을 받아서 조성하게 되었어요. 아버지께서 사과를 하게 되셨으니까 저도 아무것도 모를 때는 아빠 따라서 사과를 해야지라고 생각했었는데, 사과 공부를 하면 할수록 아, 나는 사과를 못할 수도 있겠다 자신이 없어지더라고요. 일단은 내년에 있을 청년 영농 정착 지원금에 선정이 되는 게 첫 번째 목표이고요. 이제 제가 온라인 셀러이잖아요. 귀촌을 하고 나서 주위에 농사를 짓고 계시는 분들을 알게 되었는데, 그분들께 농산물을 받아서 온라인에 판매를 하고 또 그러면서 저에게 잘 맞는 작목을 탐색해 나가려고 해요. 저쪽이 저희 사과밭이고 그 뒤가 산인데 너무 멋있지 않나요? 저희 집이 좀 고지대에 있어요. 해발 오백팔십 미터 정도가 되는 곳에 위치해 있는데 항상 비가 온 다음에는 이렇게 멋진 경관이 보입니다. 엄마 차 알아볼라. 어? 엄마 차 알아볼라. 엄마 차가 보이면은 반겨야지.
얘가 붙잡고 하는 거야.
크림이. 어?
야, 이 크림이 막 달려가려고 했어.
아, 그랬어? 너가 붙잡은 거야? 크림아, 잘 있었어? 어이구, 어이구.
젖었어.
<laughs> 오빠랑 산책 잘 갔다 와.
이쪽으로 가.